안녕하세요. 셀프케어 도우미 가스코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곰팡이 핀 가죽, 곰팡이가 폈을 때 복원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죽 자켓인데요. 아주 곰팡이가 심해요. 자, 보시면 이런 쪽에도 이렇게 곰팡이가 심하고, 이렇게 곰팡이가 많이 폈을 때 전문업소에 맡겨서 하는 게 가장 좋지만, 표면에만 살짝 폈을 때는 그냥 집에서 해결을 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때를 가정을 해서 어떻게 곰팡이를 제거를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간단합니다. 얘는 이 레더 워시를 활용을 해서 저는 지워볼 겁니다. 자, 레더 워시를 여기서 이렇게 그냥 뿌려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뿌려서 자, 이렇게 닦아주세요. 스폰지나 이런 걸로 닦아주시고, 자, 닦아주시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얘를 뿌려서 여기다 스폰지에다 뿌려서 쭉쭉 만져주면 어때요? 폼이 잘 나오죠. 이렇게. 얘로 닦아주는 것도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이 틈새 같은 경우에는 곰팡이가 이게 스폰지가 잘 틈새를 긁어주지를 못해요. 그런 경우에 여기 또 묻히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자, 이 틈새를 이렇게, 자, 이 틈새에 이렇게 긁어주세요. 이렇게. 자, 이거 못 쓰는 칫솔 같은 거를 활용을 해도 됩니다. 자, 여기도 볼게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가죽에서 물이 빠지는 부분도 있지만 곰팡이가 닦여 나오죠. 이렇게 잘 닦여 나옵니다. 이게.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쪽도 보시면 굉장히 한데, 자, 많이 껴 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약간 거품이 있는데 물로 굳이 헹굼하지 않아도 됩니다. 헹굼하지 않으셔도 돼요. 라놀린 성분이 있어서 가죽에 스며들어갑니다. 이게 그 성분이 스며들어가서 가죽을 찰지게 만들어 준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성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시고 완전히 말려주는 게 좋아요. 얘를 완전히 말려주시고, 말랐을 때 이게 이제 가죽 크림인데 한두 번 정도 쓸 수 있는 작은 용량도 있어요. 얘를, 자, 이 속캡을 벗겨내고 얘를 조금만 묻혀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이 바를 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발라주세요. 그러면 약간 광택감도 살고 더 가죽도 부드러워지고 광택감도 살아요. 이렇게.
크림 같은 거를 바르실 때 과유불급이라 그러죠. 너무 많이 사용을 해도 오히려 가죽에 더 나빠요. 흐느적거리게 되고 힘이 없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표면만 얇게 발라준다, 이런 느낌으로 최소한으로 사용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그냥 표면만 얇게 발라준다는 개념으로, 자, 이렇게 이 정도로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이 자켓도 하나 충분히 바르고도 남겠네요. 자, 이렇게 하면 곰팡이도 사라질 뿐만이 아니라 표면을 윤기나게 만들어 주기도 하고 조금 더 쫀득쫀득하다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좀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크림은 너무 많이 발라주시지 마시고 자주 바른다고 해도 좋은 거 아니에요. 가죽이 건조해져 있거나 이럴 때 필요에 따라서 한두 번 정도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상으로 자켓에 곰팡이가 피었을 때 곰팡이를 초간단하게 지우고 그 다음에 마른 다음에 크림을 발라서 광택을 내는 작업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